오래전부터 천혜의 농사터라 불릴 만큼 농사짓기에 좋은 평야를 품고 있는 전라남도 함평.
오, 난리 났다, 난리 났다.
그런데 이곳에 토지가 아닌 물고기로 농사짓는 귀농 부부가 있습니다.
이거 봐봐. 방금 나랑 눈 마주쳤는데.
수십 마리의 비단 잉어와 향어들이 넘실대는 곳. 귀농 5년차 승종 씨 부부는 아쿠아포닉스 농법으로 부드럽지만 아삭하고 고소한 맛을 자랑하는 유럽 상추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직 매출은 첫걸음마 수준.
물고기가 키운 거야, 물고기가. 네, 이거 하나 더 가져가서 드세요.
저 이거 받아.
아니요, 집집마다 하나씩 따로.
감사합니다. 네.
보다 못한 아내 시윤 씨가 얼마 전부터 농사에 본격 투입. 농장 홍보 반장을 자처하고 나섰습니다.
상추 팔아라.
갖은 노력에도 좀처럼 나아지지 않는 농장의 현실.
한 개 주면 일이다.
하나밖에 안 들어왔어.
귀농의 길은 멀고도 험합니다.
아니,
아, 피곤해, 근데.
여기서 살 수 있겠냐 계속 물어본 게 사실 나는 이런 걱정들이 앞서서 그렇게 물어봤던 거거든.
여기 들어와서 사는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이게 문제인 거잖아.
도시에서의 삶에 지쳐 과감히 귀농을 선택했던 승종 씨 부부. 어쩌면 누군가의 말처럼 무모한 도전이었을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포기란 없는 부부. 부부에게도 진정한 봄이 찾아올까요? 한 차례 봄비가 지나간 상쾌한 아침.
와, 이거 눈부셔. 이거 반사판 효과 아니냐, 이거?
한층 더 푸릇해진 나무만큼이나 활기찬 마음으로 부부가 발길을 향한 곳은 농업기술센터인데요.
안녕하세요.
네. 이분들은 만 맺다.
네.
스마트 스토어나 뭐 사이트를 따로 만들어서 올려놓으시면 하루에 10명 들어와서 보기도 힘들거든요.
네.
올려놓으면. 근데 방송을 하면 못해도 300, 400명, 많게는 한 1000명씩이.
좀 더 전문적인 홍보를 위해 live commerce에 도전하러 왔는데요.
정답한 농부와 함께하는 쇼호스트 다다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귀농 후 live commerce에 처음 도전해보는 부부.
이 만감류를 먹을 때, 만감류를 즐길 때.
네. 앞치마. 아,
아, 네.
그 검은 조끼 벗어버리고.
이거 이렇게
크로스, 예. X.
<laughs> 아, 걱정되네. 아, 무슨 말을 해야 될까요?
어떻게 날씬하게 꽉 잡아드릴까요?
아니요, 널널하게 해주세요.
방송을 위해 전날부터 꼼꼼하게 소품을 준비한 부부. 유럽 상추를 푸짐하게 넣은 김밥까지 준비해왔습니다. 전문 카메라와 조명 앞에 서니 시은 씨와 승종 씨 잔뜩 긴장한 모습인데요.
혼자서 한번 먼저 해서 하는 거 보여드려도 되겠다.
먼저 전문 쇼 호스트의 시범이 진행됐습니다.
둘, 하나, 큐.
네, 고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너무나 너무나 잘 들어오셨습니다. 오늘 함평의 날씨가 너무 좋죠. 근데 고객님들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게 씁쓸하지가 않아서 너무나 좋다라는 거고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먹는 스킬부터 남다른 쇼호스트 앞에서 더욱 긴장되는 시은 씨.
자, 보이죠 여기?
아, 네.
네. 여기 이제 두 분의 화면이고.
아, 내가 이쪽으로 갈 걸 그랬나? 네? 내가 여기가 더 이쁜데. <laughs> 이쪽은 별론데.
자, 가보겠습니다. 카메라 보시고 즐겁게 3, 2, 1, 큐. 안녕하세요.
드디어 시은 씨와 승종 씨의 방송.
저희 남편이고요. 와이프입니다. 네.
물고기 양식수와 재배수를 계속해서 순환해서 쓰기 때문에
완전 친환경적으로 재배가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건데
보시면 김밥이 이렇게 촘촘하게 아주 잘 들어가 있고 옆구리 터진 거 하나 없이 되게 쉽게 잘 말리거든요.
맛있게 하니?
욤. 이 소리 들리시나요? 아삭아삭.
자, 먹고 맛이 어떤지 표현해주고.
정말 맛있는데요?
주거니 받거니 역시 천생연분인 부부. 처음 하는 라이브 방송치곤 꽤 성공적인 것 같은데요? 오, 반응도 좋습니다.
많은 관심 보여주시고요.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
네, 상추 사세요.
감사합니다.
아우, 수고하셨습니다. 어우, 잘하네. 잘하시네요. 잘하셨어요.
잘하셨습니다.
상추 좀 뜯어서 막 먹지.
아, 맞네. 이렇게 막 바로 먹어버릴 걸.
아, 아까 말씀드렸죠? 끝나고 나면 되게 찝찝하다고.
네.
아, 이거 더 있어야 되는데 뭐 이런 게 남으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생각해놨다가 다음에 보완하시면 되고.
네.
어땠어요?
좀 긴장하긴 했는데 아니 이렇게 편하게 되는 건지 몰랐어요. 그러면 더 막 장난칠 걸 그랬는데 <laughs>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한 번 더. 네, 그때 제대로 한번 해보려고.
잘했어요. 네. 잘하셨어요.
탐나는 인재예요.
인재 보물이고 인재예요. 왜 거기 숨어 있었어요? 계속?
<laughs> 그런가요?
기회가 되면 나오는 거죠. 기회가 없었던 거지.
이제 기회가 생기면 나오는 거지 이제 무조건.
기회가 되면 나오는 거예요.
농장은 맡겨두고.
저도 귀농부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laughs> 네, 대표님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크리에이터.
<laughs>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날 오후 농장으로 돌아온 부부.
네, 여보세요.
아, 더워.
네, 안녕하세요.
나는 포장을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네, 여보세요.
아, 왜?
네, 대표님.
승종 씨의 전화가 불이 났습니다.
누가 <clears throat> 주문을 하셨어?
20개밖에 안 돼.
라이브 방송 덕분에 쏟아지는 주문. 메모를 해야 기억할 수 있을 정도로 주문량 폭주입니다.
자기도 같이 힘들어. 이건 알잖아. 원래 시작이 이랬나?
어.
쏘리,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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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안 해? 흥나게 해야지. 목소리가 그게 뭐야. 다시 한번. 궁따리.
짜바라 빠빠빠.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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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laughs> 손 먹이겠네.
<laughs> 이렇게, 이렇게.
맞아.
따라따, 맞지, 맞지? 기억이 난다니까, 음악을 들으면.
<laughs> 처음으로 맞는 주문 폭탄에 시은 씨 흥도 폭발합니다. 마침 근처에 사시는 시어머님도 오셨네요.
어떻게 한 번 더 갈까요? 엄마 오셨다.
안녕.
오셨어요.
아니 세상에. <laughs> 저기서 보는데 완전 이제 과관이다.
일이 바쁠 때마다 종종 지원군이 되어주시는 시어머님.
근데 바람이 너무 분다.
그니까.
오빠!
이것도 못하는 것 같은데? 큰일 났는데?
아니 제가 날랐잖아.
어.
너 엄마가 지질 도와줄게로는 못한다고 그래.
어? 이렇게 하면은 바람이 이렇게 불면 안 돼. 근데 이쪽으로 바람이 들어온다고 이렇게 하면 되잖아.
참나.
존경스럽다.
자연을
별것이 다 존경스럽네.
아니, 별나 구박해요. 막 똑바로 안 한다고.
활용하라고.
일할 때 저 구박할 때. 그거에 대해서 엄마의 선택은? 제 편을 들어주던가?
그치, 그거는 당연하지. 네가 잘못해서 내가 들어줄게.
들었지?
어?
구박하지 마.
여자들은 별로 잘못 안 해, 다.
그죠?
내가 맞았고 와이프가 틀렸어.
하나만 더 먹는 건가? 어. 그것도 와이프가 맞은 거야.
그래도 와이프가 맞는 거야.
그러지.
그리고 재밌는 건 그거야. 나도 틀리고 와이프도 틀렸어. 그럼 내가 틀린 거야.
그러지.
<laughs>
그럼으로 해서 가정이 행복해지니까.
맞아. 그게 뭐냐면 결혼 생활을 하면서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려면 그렇게 돼야 된다라고 강의를 하더라고.
맞아. 어.
농사도 결혼 생활도 이론만으로는 참 어렵습니다.
오늘 점심은 시어머님이 정성스럽게 싸오신 상추김밥. 며느리 사랑까지 가득 담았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밥을 좀 더 갖고 올 걸 그랬다.
감사합니다.
아까부터 먹고 싶었어.
뭐 버터해주네?
응.
상추 먹어.
자기가 혼자 먹는
응?
응.
아니, 서서 먹을까?
<laughs> 아니. 어떡해, 이거
김밥 앞에서 깜빡해버린 시어머님 자리.
이거 저기에서 가져온 거.
이거 안 드렸네.
이건 급조한 거야. 먹어봐.
응.
아, 승전이 입이 크니까 많이 해줄게.
쟁여놓네. 아니, 진짜 같이 있을 때는 집에서 밥만 싸와서 이렇게 싸 먹으면 되겠다.
승종 씨의 귀농 결심에 누구보다 놀랐던 건 바로 어머니였는데요. 불안한 아내 마음을 잘 알기에 며느리부터 다독여줬던 시어머님.
승종이가 힘들었을 때 기다려주니 그 뭐랄까 참 잘 참아줘서 잘 참아주고 그렇게 애들 잘 키워주는 거 보고 그런 게 고맙더라고.
아,
그 시기를 넘기고 나면 뭐 별거 아니더라라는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내가 친정엄마가 아니라서 그 말을 못 해주겠더라고. 이게 자기 아들 편 들은 거야? 이러면서 <laughs> 그럴까 봐 절대, 그럴 수 있을까 봐 절대 말 못하고 그냥 이렇게 잘 이겨내줘서 고맙다 이러면서 항상.
그럴 수도 있을까 봐. 아니, 얼굴에 근심을 하나 안고 집에 들어와요.
힘들지.
그니까 그 마음 이해하는데, 이제 막.
지금 처음 시작이니까 누구나 다 어렵고 누구나 다 힘들어하는 건데 많이 아파서 응급실 한 번을 가보기를 할까 입원 한번 해볼까.
그죠. 맞아요. 엄마 그게 그럴 새가 없어서 그래요. 요즘에 왜 했냐면 그런 말도 있어요. 죽을 시간도 없어가지고 못 죽는다고. <laughs> 그 정도로.
이제 나를 말하는 것 같은데.
그니까 아들들 키우랴 어른들 모시랴 일하랴 그럴 새도 없었던 거예요. 아직까지 코로나 안 걸린 사람 진짜. <laughs> 네.
그런 말 하지 마. 그런 말 하면 안 돼.
이게 아니, 아픈 게 나는 아플 시간이 없었어.
그래.
힘든 걸 느낄 새도 없이 앞만 보고 달려왔던 부부. 사실 승종 씨는 귀농 후 처음엔 노지에서 고추 농사로 시작했었는데요. 하지만 연이은 농사 실패로 적잖은 빚을 떠안게 됐답니다. 고민 끝에 새로 선택한 것이 아쿠아포닉스 농법. 큰 실패를 맛봤지만 과감하게 또 다른 도전을 했던 겁니다. 이 모든 게 물고기와 상추처럼 궁합 잘 맞는 부부였기에 가능했던 일. 하루가 다르게 기온이 올라가는 계절.
아침 납품을 마친 후 시내 한 가게에 들른 부부.
나는 것 같아. 형님 안 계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착한 곳은 정육점? 오, 고기 사러 온 건가요?
요거 주셔도 돼요.
흙이 아예 없어가지고 바로 드셔도 돼요.
쓰기가 와 엄청 편하겠네.
네.
네.
고기 구워서 뭐 같이 싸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그러니까요. <laughs> 향이나 이런 게 화학비료를 안 쓰니까 향이 살아나더라고요.
흙, 이 끝에 흙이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냥 재배한 것들은 훨씬 좋네.
캠핑 가는 사람들이 보통 이렇게 세트로 사가면 편하잖아요.
숭어 같은 건 요새 어떻게 나가요?
상추 소비량이 가장 많은 음식이 바로 고기. 정육점 지인과 함께 고기와 쌈을 함께 결합한 캠핑 상품을 기획해 보려는 건데요.
뭐 아이스박스만 사이즈만 적당하면 세워가지고 그냥 넣어도 고기가 더 이쁘니까 세워놓으면.
네. 네. 고기 선물 받을 때 상추가 들어있는 게 신기하게 하는.
그니까.
그래서.
근데 우리도 선물 세트 포장하면 좀 푸릇푸릇한 게 들어가면 훨씬 이뻐요.
네.
저희가 사가지고 이렇게 뭐지? 꾸며야 되는 건데 이쪽에서 이렇게 좀 좋은 상품을 대준다고 하면 저야 파는 입장에서도 더 뭐지? 소비자들한테 좀 더 플러스 되게 팔 수 있으니까 더 좋죠.
그리고 이거는 한번 드세요.
막 드셔보세요.
네.
아, 오늘 또 고기 먹어야겠네.
맞아요.
야채 있으면 고기 먹어야지.
<laughs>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근데 저희 고기도 좀 살 거거든요.
<laughs>
아, 고기 내가 챙겨드릴게.
네. 아니요, 저희 이따가 먹을 거라.
아니요, 사가야 돼요. 좀 이따
이거
네.
먹어야 돼가지고.
받았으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네. 아, 이거 드리고 갈라 했어요.
마음 씀씀이도 참 곱네요.
흙 닦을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서 갖고 왔어요.
아이고.
<laughs> 네. 네.
시내 나온 김에 들른 또 다른 곳. 한 베이커리 카페인데요. 카페엔 또 무슨 일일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상추가 좋네.
저희 물고기로 이제 농사 지은 거거든요.
네.
새로운 시도긴 한데 상추로 음료를 만들거나 약간 상추가 조금 가미된 빵도 혹시 가공이 가능한가도 좀 여쭤보려고 그러거든요.
아, 예.
수십 년 경력 제빵사 사장님의 큰 위기입니다. <laughs>
사장님 이력이 대단하셔가지고. <laughs> 근데
기능장이죠.
그람수 달아가지고 한번 갈아봐봐. 그래가지고 컴포트 에이드 같이
오, 상추에이드라니 기발한데요?
달달해야 되니까 시럽 좀, 레몬 시럽을 좀 넣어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꽤 그럴듯해 보입니다.
맛있을 것 같아, 그거. 레몬
드디어 유럽 상추에이드 완성! 와! 상추로 데코까지 마치고 나니 호텔 카페에서 나오는 음료 같은데요?
와우. 우와. <laughs>
이번엔 특별한 샌드위치에 도전!
굉장히 싱싱하고 좋네.
네.
아하! 양상추보다 부드러운 맛이 더하니 샌드위치에도 딱이겠네요. 상추 브런치 세트 완성!
나는 이게 궁금하네.
저도요, 이게 너무
그러니까 이거 맛이 진짜 궁금해.
한번 드셔보세요, 먼저.
궁금해서. 네.
과연 상추에이드 맛이 어떨지 너무 궁금한데요?
그 약간 녹즙,
녹즙 느낌이.
네. 단맛만 조금 더 들어가면 근데 되게 신선한 느낌인데?
이게 청량감은
응.
청량감 있어요, 일단.
네. 이거 사러 멀리서 들어오게 만들어야죠.
맞아.
그렇죠.
네.
예.
<laughs>
이거를 먼저 우리 집에서 홍보를 하고,
네.
그렇죠.
여기서만 먹을 수
예, 하는 거예요. 예.
네.
있는.
상지도 나중에 한번 심어가지고.
네. 이 빵은 가져가서 좀 먹자.
다행이네. 가져가세요. 예.
아, 네.
<laughs> 맛있어, 이거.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매일매일 상추를 위한 도전으로 바쁘게 보내는 승종 씨 부부. 오늘은 모종을 옮겨 심는 바쁜 날. 승종 씨 아침부터 손길이 분주합니다. 아쿠아포닉스는 친환경이니만큼 관리가 더 까다로워 잔손이 많이 가는데요. 그 어느 때보다 일손이 부족한 날. 지원군들이 떴습니다.
악수. 악수. 하신 것 같은데.
바로 시윤 씨의 친정 식구들인데요.
인사해. 하미 안녕.
너 이름 소개해봐.
다감이에요.
모네반 박함이라고 해.
야, 오!
팔대우리구만.
하빈아, 이거 뭐지?
하빈아 이거 봐봐. <laughs> 하빈이 책으로 안 돼, 안 돼. 그렇게 하면.
개구리 어딨어?
여기.
어? 오, 얘 올라가는 거 봐. 스파이더맨 같아. 뭐지? 왜 나한테
아이들은 살아있는 농촌 체험 중인데요.
개구리를 뒤집어서 이렇게 배를 문질러주면 코 잔다?
말도 안 돼.
진짜야?
챙겨는 앉아.
개구리 재울 거예요.
재운대.
자,
짜잔, 짜잔, 우리 개구리.
야, 잔다, 잔다.
봐봐, 조용히 있어봐.
봐봐, 잔다, 진짜 잔다.
개구리 코 재운다.
뭐야, 진짜 잔다. 봐봐.
앉아!
웬일이야?
앉아있네?
청개구리 한 마리가 온 가족의 인기몰이 중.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일 도우기에 들어가 보는데요.
이렇게 하고 다 세척해가지고 다시 다시 해?
까마 그거 밀지 마.
세척 싹 해서 이게 세척도 일이고 뽑는 것도 일이고.
지금 엄마가 뿌리를 잘라주고
농사하고
사정없이 욕 좀 해보러. 내 귀한 딸 데려다가 고생시킨다고. 어? <laughs> 어? 사정없이 막 손에 물 하나 안 묻혀야지 흙이랑 묻혔었고.
어?
<laughs>
아니 처음에도 농사하는 거는 반대했지. 알다시피 너는 안 했으면 좋겠다 했지. 근데
결국 자식에게 두 손 두 발 든 어머니.
농사한다고 해서 결혼을 하라고 해야 되나? <laughs> 사위 봤을 때 되게 듬직했어요. 첫인상이 듬직하고 이렇게 보더라도 인상이 좋잖아요. <laughs>
소눈이라 했거든요. 소눈. 그 우수의 깊은 뭐라 해야 될까. <laughs> 눈이 진짜 선하다고 엄청 예쁨 받았어요.
아니
그거 하나 가지고.
이게 사람이 그 첫인상이 무시를 못하니까 잘 할 수 있을 거라 하는 그런 믿음이 있었죠, 처음에.
맞아.
그 믿음만은 지금도 변치 않는다는데요. 장인 장모님의 믿음에 보답하고자 매사 열심히 살려고 노력한 사위 승종 씨입니다. 그런데 오늘만큼은 귀여운 아이들 앞에서 무장해제. 뭔가 대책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응? 차각 먹자.
며칠 굶었는가?
아니야, 애들은 얼마니?
겁나 잘 먹네. 너 먹으면 안 된다. 자, 겸이, 겸이.
두 개 가져갔어?
<laughs> 줘. 겸이 던져줘. 뭐 줬어?
어, 줬어.
돌려서 그래 지금.
돌려서?
어.
이런 모습도 좀 찍어주세요.
이럴 때 필요한 건 바로 아이들을 위한 애니메이션 타임.
아, 이렇게 말고요. 이렇게요.
너무나 아마 위험해, 안 돼.
하비씨 빨리 보고 싶대.
여보랑 나가서 그거 하고 있을래? 내가 틀어줄게. 이거 그냥 재생하면 되지.
그래.
어디 보자.
샐러리 옮겨 심어줄 거예요. 네. 하란 대로 하면 되지. 네.
파종에서 자란 모종이 쌈채소로 클 수 있게 좀 더 큰 곳으로 옮겨 심는 과정인데요.
겸이도 어린이집 가고 기쁨이 오면 일하기 수월하겠다.
그래도 시은이가 와주니까 확실히 편해요. 혼자 있을 때보다는 퍽퍽하지도 않고.
집에서도 그런데 자주 붙어있으면 더 싸울 건데.
<laughs> 그래도 근데 그렇게 티격태격 하는 모습이 카메라에 올라오니까 사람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
티격태격 하니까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티격태격 안 해야지.
<laughs>
않고 해야지.
근데 그게 재밌으니까 사람들이 이제 계속 보는 거지.
근데 그거를 재미로 봐주시더라고요.
재미 요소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성격이 좀 희한해.
<laughs>
홍보 영상도 딸의 귀농도 친정 식구들에게는 모두 예상치 못했던 일들. 이렇게 잘 자리 잡아가고 있으니 기특할 뿐인데요.
이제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올라왔지? 이제 올라왔어요.
게다가 딸 덕분에 이곳에서 가끔 이렇게 바비큐를 즐기는 재미가 쏠쏠하답니다. 와, <laughs> 진짜 맛있겠어요. 여기에 상추도 빠질 수 없죠.
아이고, 떨어뜨려줄게. 하마!
아이들도 캠핑장 분위기.
뜯어도 돼?
사랑 가득한 쌈이 곳곳에서 오고 갑니다.
하마 너무 커. 여기 거 먹어.
정말 꿀맛이겠어요.
승종 씨가 샐러리 따줘가지고 왜 그래?
유리 자냐?
나한테 감정 있냐?
아닌데.
아예.
유리 자냐?
예. 속 보인다.
잘 익은 고기 한 쌈에 하루의 피로가 싹 씻깁니다.
적당한 날씨.
많이 불어서 용돈 팍팍 주라 그래. 믿는다고.
진짜 속마음.
많이 벌어서 나 용돈은 필요 없고, 나 용돈 주면 더 좋지만은.
주면 무조건 좋은 거지.
주변은 감사하죠. <laughs> 잘 될 거니까 염려 없어요.
그렇죠. 잘 벌어서 드려야죠. 많이 드려야죠.
너 이제 잘해줘야 돼.
아, 그건 이제
그래야 나한테도 콩콩을 떨어진게. 올케 언니도 한 말씀.
민망한데? 몸에도 좋고 맛있는 거 다른 사람들 다 알아서 많이 많이 시켜 먹으면 좋겠어.
제가 제일 원하는 건데.
아, 그러니까.
마음 다해 전하는 응원.
정 사장 대박을 예! 예!
너무 시끄러워.
승종 씨와 시윤 씨, 오늘 긍정 에너지 가득 충전했습니다.
어느샌가 성큼 다가온 봄. 모처럼 한가한 주말 온 가족이 꽃놀이에 나왔습니다.
누가 1등 하나 볼까요? 출발! 출발! 겸이도 달려! 돌 조심해. <laughs> 유리 너무 빨라. <laughs>
그간 일이 바빠 함께하는 나들이도 미뤄왔던 가족.
겸이 엄마 보세요.
오랜만에 온 가족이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자, 이리 와.
그래, 아빠가 해.
자,
새삼 훌쩍 커버린 아들.
간다. 오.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하고 즐거운 가족.
엄마 봐라.
승종 씨와 시윤 씨는 이 행복을 영원히 지키고 싶습니다.
에이, 끝까지 못 갔어.
오. 야, 이거. <laughs> 오. 이게 원래 이렇게 바닥으로 가는 거야? <laughs>
행복한 가족을 위해 앞으로 더 성장하는 상추 농부가 되고 싶은 부부.
그거 있잖아, 그 식당 가가지고 가격표 안 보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사는 거.
그건 백화점 가서 하는 거 아니야?
아니, 택 안 보고 옷 사는 것도 있지만 자기는 대학 가면 차 사준다 했던 거 약속 지키려면은 무조건 잘 벌어야 되니까 각오하고 미친 듯이 벌어.
<laughs> 아,
알았지?
그치.
응.
죽어라 벌어서 해줘야지.
하나, 둘, 셋, 겸이도 화이팅!
겸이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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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언제나 밝고 긍정적으로 실패에 두려워하지 않는 승종 씨와 시윤 씨. 앞으로도 어떤 일에도 늘 오뚜기처럼 씩씩하게 일어나길, 그리고 하루빨리 부부의 꿈이 이루어지길 마음 다해 응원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가자. 안녕히 계세요.
엄마랑 아빠 이렇게 도와주는 게 어때요?
좀 넓은 데 가서 하면 안 될까요? 조금 방향을 찍게 방향을 좀 넓은 데서.
제자 양성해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니, 좀 넓은 데서 해야 감독님이 찍을 것 같아요.
머리, 무엇이 막
아, 이제 뭐 언제 시간을 지금 안 그래도 원래 요번 주쯤에 올라가.
와우. 너는 근무는 뭐가 좋아서 만나자 했어? 이뻐서 그랬구나 그냥? <laughs> 이쁘면 원래 피곤해.
아, 그래요?
<laughs> 저희도 보고 싶어? 할 수 있어? 해봐. 빼빼빼빼빼빼. 빼빼. 뒤로, 이리 뒤로.
파이팅 한번 해볼까요, 두 분이서?
상추 부부. <laughs> 화이팅.